은혜로 구원받았다라고 하면요, 앞으로 다시는 내가 죄를 짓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명을 거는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값싼 은혜로 바꾸는 모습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었기 때문에 나는 죄를 지어도 된다라는 그런 여유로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결코 그것은 참된 은혜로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히 죽었던 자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라고 진실로 고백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고자 죄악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런 결단의 모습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변화된 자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새로운 자들 가운데 첫 번째 요구하시는 것은 거룩한 삶입니다. 거룩한 삶. 정말로 예수 믿는 삶과 예수 믿지 않는 삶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져야 되는데 달라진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많은 지탄을 받고 영광이 가려지지 아니할 하나님의 영광이 사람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먹칠을 하게 되어지는 그런 부족한 모습들도 우리 가운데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장소가 어딘지를 또 가르쳐줘요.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구원은 받은 자가 되면요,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되면, 죄 용서 받은 자가 되면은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삶의 현장이 어디냐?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장소인 줄로 믿습니다. 네가 원래 있던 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가서 이전까지는 네가 음행하는 삶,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지 않았지만은 이제 내가 너를 은혜로 구속하였으니 이제는 다른 삶을 살아라. 거기에서 변화된 삶을 보여주라. 그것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이 은혜 받았다고 해서 교회만 머물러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 은혜 받은 자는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 속에 가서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살아냄을 통하여 구원받은 자의 삶이 이런 것이다, 참된 자유가 있는 것이 이런 삶이다라는 것을 죄책 속에 살아가는 그들 가운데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또 다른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죄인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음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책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유함으로 살아가고, 자유함으로 살아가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거룩한 삶인데, 그 거룩한 삶을 내 삶의 현장 속에서 살아감을 통하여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의 삶을 변화될 수 있구나, 그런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그런 보여줌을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죄로부터 해방되어지는 역사, 죄로부터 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역사, 정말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매일매일 깨닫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남들 보기에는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고 좀 거룩한 삶들처럼 보이지만은, 만약에 우리의 내면 속에 있는 그런 추악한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티비에 다 비춰두듯이 많은 사람들 다 비춰준다면 그 누가 사람들 앞에 얼굴을 대놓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거룩해 보이지만요, 다 죄인입니다. 그것을 인정했으면 좋겠어요. 그 인정함을 통하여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특별히 하나님, 내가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날마다 감격하며 살게 하시고 그 은혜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복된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